자, 202쪽 한번 해봅시다. 역시 최대 최소니까 그려서 정의역만 딱 표시하면 돼. 맞지? 닫힌 구간 마일에서 4니까 x가 마일에서 4다. 이렇게 딱 잡아놓으면 되겠지. 자, 그래서 일단 대칭성 없는 것 같고요. 도함수 구해보면 좀 글자가 좀 큰데? 자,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하시면 e의 마이x 한 다음에 속미분하니까 마이 이렇게 나오겠다. 됐지? 자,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, 자, 공통인수가 지금 2x에 e의 마x 이렇게 된 거 맞나? 됐지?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이렇게 묶으면 안 없어지니까, 자, e의 마x로만 묶어내면 되겠다. 2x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2도 있네. 2도 묶어내면 x 마 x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나? 됐지? 자, 그러고 나면 요게 도함수, 얘는 항상 양수니까 요거만 그리시면 될 거고, 자, 뒤에 거 도함수가 x 1마 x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. 그럼 최고차 음수고 빵 1이니까 감소 증가 감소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래서 여기가 속값이고 여기가 뭐다? 대값 되는 거 맞니? 자, 그래서 그 F0를 구해보니까 fx 0 넣어보니까 0이고 이 속값이죠. 대값은 f1이니까 f1 집어넣어보니까 e의 마이제곱, 2제곱분의 1 되는 거 맞지? 자, 그래서 마저 그려보시면, 자, 일단 0,0에서 극소를 갖는다. 0,0에서 극소를 갖고 그 다음에 1,2제곱분의 1에서 극대를 갖는다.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죠. 이제 limit를 시켜보셔야 된다. 왜냐하면 오른쪽이 쭉 떨어질 수도 있고 정근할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limit 시켜봐야겠지. limit x가 무한대로 갈 텐데 x 마이 x는 x의 2x분의 x제곱으로 보는 게 낫겠죠. 그래서 limit 시킬 때 다항이랑 지금 다항이랑 지수면 누구 따라간다? 지수 따라가지. 그럼 분모 겁나 커지니까 전체값 작아져서 0으로 정근하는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올 거고, 자, 이쪽은 뭐 고민할 것도 없다. 이쪽은 limit 시켜보나 마나 얘는 그냥 무조건 뒤쪽으로 이렇게 한없이 치솟을 수밖에 없잖아. 맞지? 안 해봐도 뻔해. 근데 변곡점이 생기면 치솟긴 하는데 이렇게 꺾어서 치솟을 수도 있다. 파란색으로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. 큰 의미는 없다라는 거죠. 맞지? 무조건 다 limit 할 필요는 없어. 자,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. 아까 방금 이렇게 생겼죠? 이렇게 생겼는데, 자, 이게 갑자기 이렇게 꺾이진 않아. 왜? 극대가 하나 더 생기잖아. 그래서 저럴 일은 절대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자, 그런 다음에 정역을 딱 표시해 보니까 마1에서 4까지죠. 자, 마이너스 1이 대충 요쯤에 있고 4가 한 이쯤에 있겠지. 자, 여기서 여기까지 중에, 자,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건데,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일단 최대값이 2제곱분의 1인 것 같긴 한데 확인 좀 해보자, 맞지? 세 개의 값 중에 이 빨간색 그래프 중에 제일 큰 값과 제일 작은 값 잡아야 되는데 최소값은 확정이야, 맞지? 얼마다? 0,0이 확정이죠. 네, 최소값은 0이 확정이고 지금 최대값은 2제곱분의 1일지 아니면 f 마일일지 잘 모르겠단 말이야, 맞지? 이건 구해봐야 되죠. 선생님이 그림을 이렇게 그렸을 뿐 확실히 알 수는 없다. 그래서 마일 콤마 f 마일인데, 자, 마일이 큰지 2제곱분의 1이 큰지 모르니까 마일을 집어넣어 볼게요. 마일을 집어넣어 보니까 f 마일이 얼마가 됩니까? 2의 제곱이죠. 얘가 더 크네? 맞지? 이게 마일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한 이쯤에 있나 봐, 이쯤에. 맞지? 그래서 마일 콤마 2의 제곱이구나. 얘가 더 큽니다. 그래서 최대값은 2의 제곱이다. 이런 귀찮음이 있다. 됐죠? 한 개만 더 보고 이것도 마무리하겠습니다. 괜찮지? 그래프 그리는 게 좀 자연스러우시면 좋겠다. 자, 2번인데요. 일단 이거 로그 함수잖아. 맞지? 로그 함수니까 진수 조건을 따져주면 진수 조건에서 정의역이 x가 양수죠. 요거 하나 체크해 두시고, 자, 대칭성 없는 것 같고 도함수 구하면 미분 그대로 하니까 lnx 더하기 그대로 미분하니까 x x분의 1 하니까 1 되는 거 맞습니까? 자, 이거 플러스로 연결돼 있으니까 그냥 로그 그래프 그냥 그려서 보면 되는 거지. 이렇게 그려서 보면 된다. 플러스일 때는 평행이동이니까 그냥 보시면 된다고 했죠. 그래서 감소하다 증가하고 얘가 0 되는 x값이 lnx가 마일이니까 x는 2의 마일제곱, 즉 2분의 1인 거 맞나? 2분의 1. 자, 그랬더니 속값 f 2분의 1을 갖는다. 이렇게 된 거고, 자, 집어넣어 볼게요. 여기 집어넣고 집어넣으니까 2분의 1에 ln에 2분의 1을 2의 마일제곱으로 쓸 수 있겠지. 그럼 마일이 뚝 떨어지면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ln 2가 1이잖아. 맞지? 마일 앞으로 떨어졌고, 그래서 극소값 2분의 1, 마 2분의 1밖에 없대요. 자, 일단 그래서 자, 2분의 1, 마 2분의 1이니까 양수 콤마 음수니까 이렇게 생기나? 2분의 1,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극소니까 이렇게 생길 건데, 자, 이런 문제가 조금 있죠. 맞지? 자, 뭔 문제가 있냐 했더니 이게 위로 축 올라갈 수도 있고 정근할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반드시 limit는 시켜 보셔야 되겠다. 맞지? limit x가 어디로 갈 때? x가 0으로 갈 때, 0으로 갈 때 말고 무한대로 갈 때. 무한대로 갈 때 x ln x인데, 야, 이거 고민할 게 없네. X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잖아. 그러니까 그냥 폭발하는 거지. 이렇게 쫙 폭발하는 놈이다. 됐죠? 그 다음에 지금 이제 0일 때가 문제인데, 자, 왜 무한대로 안 보내고 0일 때 보냐면 정의역이 x가 0보다 크잖아. 그 정의역 양끝값이니까 한쪽 끝은 0인 거지. limit x가 0에 어디로 갈 때? 0이 오른쪽으로 갈 때, 뭐 이렇게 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자, 그래서 그 xlnx를 보시면 되는 거죠. 자, 그랬더니 얘는 어디로 갑니까? 자, 일단 이게 문제가 있어. 0으로 가고 얘는요, lnx가 이렇게 생기니까 x가 0의 오른쪽으로 다가갈 때 0이 예, 오른쪽으로 다가갈 때 y값은 마이너스 무한대죠. 자, 이거 어디로 가냐면 다항이랑 로그잖아. 다항이랑 로그니까 뭐 따라간다? 다항 따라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0으로 가는데 0인데 등호는 없죠. 0보다 크니까 여기 빵꾸 딱 내주시면 되는 거야. 되지? 자, 그래서 이 제곱에서 정의역이 x가 2제곱에서 2까지니까 자, 2를 넣어볼까? f2가 얼마지? f2가 양 끝에 값을 잡아보면 f2가 그냥 2죠. 그래서 2, 2라는 점이 한쪽 정의역, 그 다음에 2제곱분의 1인데 자, 2제곱분의 1에서 2까지란 말이야. 그럼 다 보이지? 최대값 맥시멈은 2가 될 거고 최소값은 그냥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 보이지? 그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